안녕하세요. 몬스타PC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TUBE DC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이제 옆에 보이시는 이 커스텀수냉PC입니다. 야, 이거 로봇 아닌가요? <laughs> PC가 아니라 로봇이 우주선이요?
로봇이 아니고 우주선 안 같아 보입니까? 예, 로봇처럼 보입니까?
아니, 제가 보기에는 엔진처럼 보이는데?
아, 뭐 팔기통 엔진 뭐 그런 식으로.
예, 딱 8기통 엔진처럼 보이는데.
아,
<laughs> 이거 이름이 뭐 옵티머스인가요? <laughs> 아닌가? 이름, 아니, 이 마크 딱 적혀져 있구만. 이거 이름 혹시 뭔가요?
이거 이름은 그래비티입니다.
아, 우주선, 그래빌인가요?
그래비티.
아, 그래비티 아니라 그래빌입니다. 여러분, 그래비티.
예, 그래비티. 발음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야, 이것도 여러분 제품 영상, 야, 제품 영상 찍는데도 오래 걸렸겠다.
네.
<laughs> 우선 여러분 이 어마무시한 놈의 제품 영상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죠.
네.
자, 여러분 제품 영상도 아주 이제 우주선처럼 잘 나왔네요. 근데 이제 요 케이스 우리가 처음이죠.
처음이죠.
아, 이 케이스 나온 지는 아무래도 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확인해 봤더니 2018년 3월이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예.
저도 이거 눈여겨봤던 케이스인데, 야, 이거 근데 호불호가 좀 갈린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여러분 처음 보는데 안에 빌드가 엄청나게 복잡합니다. 이거 얼마나 걸렸나요? 제작하시는데?
제가 하는데 보통 지금 한 3주 걸렸습니다.
아, 3주요?
예, 계약하고 나서부터 해가지고 한 3주 정도 걸렸습니다.
야, 그럼 한 20일 정도 걸려, 20일 정도?
예, 20일 정도 걸렸는데, 뭐, 새로운 컨셉을 계속 시도를 하다 보니까, 예, 뭐 좀 장벽이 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좀 뭐 좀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그렇게 걸렸죠.
야, 보통 여러분 이틀이면 만드는데, 야, 이거는 거의 10배 이상, <laughs> 10배 이상 걸렸네요.
이거 우선은 여러분 이제 안에 이제 아주 이제 새로운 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전면이 안 보이실 건데 저희가 이제 밑에 스펙을 알려드리고 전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스펙은 대표님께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PC에 대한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는 인텔 i9 9900K CPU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는 GIGABYTE Z390 AORUS 익스트림 워터포스 메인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램은 GSKILL DDR4 32기가 25600 트라이덴트 Z RGB 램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는 GIGABYTE 지포스 RTX2080TI D6 11기가 water block 제품으로 탑재가 되었습니다. SSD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970 프로 M2 2280 1TB의 SSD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워는 커세어 AX860i 80 플러스 플래티넘 등급의 파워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팬은 커세어 HD120 RGB 3팩 3세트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는 딥쿨에서 나오는 쿼드스텔라 케이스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상 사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제품 상세 스펙 이렇습니다. 우선은 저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이제 AORUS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메인보드가 들어가고 water block 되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 AORUS에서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이제 water block이 <laughs> 되는 그래픽카드도 들어갔고요.
네.
신제품이 아주 많이 들어갔는데 우선 여러분 제품 보기 전에 요 케이스가 여러분 이제 뭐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걸 내가 유튜브에서 몇 번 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걸 어떻게 열지?
아, 이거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laughs> 조금 이따가 그래야겠네요.
네, 조금 있다가. 네네. 조금 있다가 하고.
그럼 우선 여러분 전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이야, 이씨. 와, 좀 실물로 보시면, 야, 진짜 엄청납니다, 이게.
네.
케이스가 이게 크다고 해야, 크죠? 크네.
크죠?
크네. <laughs> 케이스가 크네요, 여러분.
네, 커요.
우선은 여러분 이제 9900K에 2080TI 그래픽 카드가 안 보이는구만, 여러분.
네.
<laughs> 그래픽 카드가 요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네.
우선 이 새로 나온 이제 Z30 익스트림 이제 워터포스 거죠.
워터포스. 네.
이게 조금 뭐 유의사항 같은 게 있나요? 처음 보는 그래픽 카드인데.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존 메인보드에다가 위에 monoblock이라는 이제 수냉 파츠 있잖아요. 그게 장착돼서 나오는 게 아니고 따로 들어있거든요. 박스에. 따로 들어있어 가지고 그걸 CPU를 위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제 위에다 덮어야 되는데,
아, 일체형이 아닌갑네.
이제 그 블럭을 이제 위에다가 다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예, 조립을 이제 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다시 조립을 해야 되는구나.
예. 반드시 이 메인보드 GIGABYTE AORUS Z390 워터포스 제품을 직접 구매를 하셔가지고 빌드 하시는 분들은 요 매뉴얼에 16페이지 있거든요. 16페이지에 나오는 수냉식 키트 설치하기라는 그 설명이 있는데 이 설명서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냥 감으로 이렇게 그냥 진행하시다가 좀 안 좋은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뉴얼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근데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저 메인보드를 사시는 분들은 전부 다 전문 업체에 살 것 같은데 일반 유저분들이 저걸 사가지고 하기에는 좀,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로서는 그렇긴 한데 뭐 손재주 많으신 분이 또 있으실 거니까 직접 하시는 분들은 진짜 설명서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야, 이게 가격이 메인보드가 이게 130만 원이네? <laughs> 메인보드가 130만 원이면 이게 Z390 저번에 우리가 했던 그거 에이수스 램페이지가 얼마였죠?
네네. 네.
그게? 그게 100만 원 정도 아니었나?
디시님 거요?
예.
그게 원래 가격이 좀 올라가지고 그때도 한 110만원 정도 구입했다고.
아, 근데 이게 더 비싸네요. Z390인데.
램페이지가 그거 원래 그런 수냉 안 되는 제품이잖아요.
그렇죠.
수냉 안 되는 제품인데, 왜냐면은 디시님 거 같은 경우에는 그 하이엔드 CPU가 장착되는 그 메인보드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는 메인스트림급 CPU를 장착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제일 비싸죠.
그러니까요.
원래 이게 나오기 전에 이제 갓라이크가 70만원대였는데 70만원대인데 이거 나오고 나서 완전히 이제 확 바뀌었죠.
야, 어마무시하게 비싸구만. 아, 그거
예.
야, 여러분 이건 저희가 좀 이따 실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물 깡패입니다.
네.
직접 보시면 <laughs> 엄청나게 놀라실 겁니다.
예, 실물도 예, 좋죠. 우선은 이 제품 케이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내부 사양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케이스 좀 간단하게 퍼포먼스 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격대는 얼마 정도 하나요?
아, 이 케이스요?
예.
케이스가 60만원대.
비싸네요. 비싼데 커스텀 수냉 엄청나게 비싼 것 치고는 뭐 한 조금 더 비싼 정도?
예.
그 정도나요?
아, 60만원대는 비싸죠. 아, 60만원대는
천디랑 딴 거랑 비교했을 시는 뭐,
아, 그렇긴 한데 1000D도 금액 비슷비슷하다고 볼 수는 있긴 한데, 네.
아, 맞네. 하여튼 뭐 제일 비싼 케이스 중에 한 개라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네네네.
이 제품은 뭐 특별한 점이 어떤 게 있나요?
특징이 전면에 보이는 이제 LED, 그 다음에 이제 팬 이제 속도 제어,
아, 여기서 LED 나오는구나.
네, LED 좀 나오고 있죠. LED하고 이제 챔버 도어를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챔버 도어인가 봐요.
예, 이게 챔버 도어인데 보통 뭐 이게 좀 흔한 기능이죠. 흔한 기능인데 중요한 거는 그 기능들을 이 스마트폰에서 원격으로 다 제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연동을 시켜야겠네요, 스마트폰이랑.
예, 일단은 메인 이게 와이파이 망으로 해가지고 그 이제 이 그 케이스하고 이제 페어링을 해가지고요. 예, 좀 제어를 하면 되는데 바로 이제 디시님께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시죠. 네, 우선은
뭐 어쩌는 거지?
<laughs> 요게 라이트가 요쪽에 보이는 LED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이게 모드가 많아요.
아, 모드가 많구만.
모드가 많고 이제 이건 이제 단색 모드죠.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디시는 좋아하는 이제 레인보우 모드.
이 바로바로 바뀌나요?
예, 바로바로 바뀝니다. 거의 1초도 안 되게끔 바로 바뀌어요. 그건 이제 밑에는 모드고 위에 있는 컬러 지정이고요.
7칼라 모드.
네.
아, 이게 숨쉬기 모드랑 여러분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내가 보기엔 레인보우가 제일 예쁘죠? 뭐니 뭐니 해도.
예, 레인보우고,
스피드 조절도 있고 여러분 밝기 조절도 따로 있습니다.
네, 위에가 이제 팬, 예,
그 다음에 팬, 이 팬인가? 아, RPM이 나오네.
예, RPM 나오죠.
그럼 이게 안쪽에 달려있는 얘네들 팬.
안쪽에 그 이제 컨트롤러가 달려져 있습니다. 그 컨트롤러가 이제 칩이 또 따로 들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한 부분이라서,
아, 사일런트가 조용한 거겠고, 아마 스탠다드가 뭐 기본적인 바람 속도.
예, 그 다음에 좀 그 제일 센 걸로 하면은 팬 소음이 옆에 좀 맞죠?
오, 야, 신기하다.
커세어가 또 광풍이잖아요.
원래 커세어 그걸로 하지 않나? 예, 예.
광풍이죠. 2000rpm까지 나오는 팬이니까 일반적으로 팬이 안에 지금 다 9개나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사일런트 모드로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오. 원래 여러분들이 커세어 펜, 커세어 커맨드 프로로 했었는데 그거 없이도 여기서 다 되네요.
네.
신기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챔버 도어 같은 거 이제
이게 뭐예요?
하나씩 다 눌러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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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계속 이래, <laughs> 계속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닙니다. 그거 한번 사이클 끝나면 끝납니다.
아, 이게 뭐 그게 있나 봐요. 오, 이야, 아, 맞네.
약간 틀리죠, 두 개가. 예.
야, 이게 여러분 이게 뭐라 해야 되나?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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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파리 같이 막 그렇게 소리가. 이게 근데 무슨 기능이죠 이게? 안쪽에 뭐 열을 배출하는 건가?
뭐 그렇다고 봐야죠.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좀 케이스를 좀 특별함을 위해서 좀 한 것 같아요.
아, 오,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도어를 이제 오픈시키는 거하고 이제 닫는 거하고 이제
아, 오픈하면 전부 다 열리는 건가요?
그렇죠. 좀 환기를 좀 시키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오픈하고.
야, <laughs> 옆에서 막막 거라니까 이게 막 변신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네.
야, 우선 아주 신기한 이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네네.
자, 여러분 이제 안쪽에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메인보드예요.
네.
야, 이게 엄청나게 크네.
이게 LED 모드가 이제 스펙트럼 모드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이 모드 있는데 일단은 좀 램하고 그래픽카드하고 같이 연동을 하려면은 딱 이 모드가 제일 낫더라고요.
다 연동해놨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모드도 다양하게 많죠. 네.
전체를 다 덮어버렸네요, 이게 워터블럭이.
이 water block이 밑에까지 있어요.
밑에까지 있구나.
예, 밑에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냉각수가 여기 들어가는 자리거든요. 들어가가지고 요쪽에 요 라인 있죠.
예.
요 라인으로 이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밑에 이제 메인보드 칩셋 있잖아요.
예.
칩셋을 한번 식혀가지고 다시 이제 거꾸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위쪽으로 가는 경로라고 보시면 돼요.
야, 이게 안에 물이 좀 흐르고 있는 거죠, 냉각수가.
네. 흐르고 있죠. 예.
이게 투명 냉각수라서 여러분 그 색깔은 안 보이는데 색깔 있는 거는 아마 안쪽도 저 색깔대로 다 보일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역시 비싼 값어치를 하는군요.
네.
<laughs> 이게 이번에 금색 동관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금동관.
네.
야, 금동관으로 했고 이제 옆에 보시면 GSKILL 램, 엄청나게 유명한 램이죠.
네.
RGB 효과 좋고.
네.
그 다음에 케이블 새로 나온 거 이거 예쁘네. 이거 뭔가요?
예, 이게 케이블이 이제 저희 쪽에서 출시된 거 이제 그 골드 와이즈라고. 네.
이게 케이블 색깔이 왠지 이게 RGB 옆에 있으니까 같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네. 골드 느낌으로 해가지고 한번 출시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이게 여러분 2080TI 그 엄청나게 비싸다는 이제 그래픽 카드인데, 이게 여러분 이제 볼 수가 없어요.
예.
이 전면이 진짜 예쁜데 전면을 밑에서 볼까?
전면이 <laughs> 요 사이에 좀 보이긴 한데, 근데 뭐 그러니까 매 그것만 보이니까.
이게 안 보이네. 예.
네.
안타깝네.
네.
이게 그럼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그래픽 카드가 전면에 RGB가 이제 나오거든요.
네.
저번 건 안 나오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건 나오는데 그걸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꽈배기 물통 두 개가 또 달려있네요.
예, 두 개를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오. 야, 이번에 이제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아, 펌프요?
예.
DDC 펌프.
이게 몇 와트짜리인가요?
이거 18W입니다.
너무 높은 거구만.
예, 18W 제품인데 이게 좀 유속이 낮은 펌프를 쓰게 되면은 이게 좀 워낙 관절이 많이 꺾여 있는 구성이다 보니까 일단 좀 역부족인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우선 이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네, 그렇네. 예. <clears throat> 자, 근데 라디가 이게 몇 개 들어간 거죠?
라디에이터가 여기 보시면은 3열짜리 이제 울트라급 라디에이터가 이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아, 이게 엄청나게 굵은 겁니다. 엄청나게 굵은 거고.
예. 그리고 이제 위에 상단에 이제 2열짜리 라디에이터, 예, 슬림 라디에이터를 이제 장착을 했는데, 이게 구조상 이게 좀 울트라급 라디에이터하고 슬림 라디에이터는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여기
이거 두 개도 충분할 것 같네요. 근데 그래 CPU가 뭐 그렇게 엄청 하이 느낌이 아니라.
CPU와 그래픽카드하고 이제 같이 이제 진행하는 경우에는 그렇긴 한데, 이제 오버클럭을 또 하게 되면은 요 정도는 좀 들어가 있어야 냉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난 이게 2열짜리인 줄 알았는데 안쪽에 보시면 이 밑에까지 있습니다.
네.
밑에까지 이런 식으로 3열짜리라 보시면 돼요.
네, 밑에까지 있는데, 네, 3열짜리고 이게 좀 유속이 엄청나게 좀 빠르게 회전이 되고 있죠.
아, 여기 일단은 플로우를 보시면 이제 플로우가 아주 세게 도는 거죠, 이게.
예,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까?
이게 1로 도는 것 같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이제 냉각수가 흐르거든요. 우선은 또 수로 구성 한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 아, 이거는 여러분 제가 봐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laughs> 어떻게 되는 건지.
<laughs> 우선 이제 펌프부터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우선은
펌프가 여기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 나와가지고 이제 필터가 있죠.
예.
필터 통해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바로 밑으로 이제 빠져요.
그 다음에 다시
빠져가지고 여기로 와요.
일로 간다고요?
밑에 또 있어요. <laughs> 잘 안 보이는데 밑에 또 있거든요.
예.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래픽카드로 이제 바로 들어가요.
아, 그래픽 카드로 들어간다고요?
예, 그래픽카드 들어갔다가 다시 그래픽카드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더 들어갔다가 메인보드 한번 식히고 다시 위로 나와가지고 상단에 있는 2열 라디에이터로 해가지고 여기로 들어갔다가 3열 라디에이터를 통해 가지고 한 바퀴 돌고 다시 밑으로 나가는 거죠.
아, 여기로 나가네요.
예, 나가가지고 밑으로 쭉 타고 다시 이쪽으로 올라오네요.
여기로 나오는 건가요?
예, 이렇게 안쪽에 밸브하고 싹 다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1번 물통을 통해 가지고 한 바퀴 돌고 다시 2번 물통을 통해 가지고 여기로 해가지고 다시 펌프로 들어갑니다. 상당히 복잡하죠.
야, 복잡하네.
예.
<laughs> 복잡하네, 이게.
예.
봐도 모르겠습니다.
네.
보통 다른 거는 눈에 보이는데 이거는 안에 꽁꽁 숨겨놔가지고 그렇게 보기가 힘드네요.
예. 그렇죠. 예.
야, 밑에 있는 거는 이거는 뭐 하드베인가요?
예, 하드베이입니다.
이쪽에?
이거는 또 자석이라서 깨져요, 이렇게.
아, 자석. 아, 요 안에 뭐 케이블 정리하고 그런 거네.
예. 아니요, 여기 하드디스크만 딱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하드요?
여기 SSD 들어가고 하드디스크.
이야, 여러분 이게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나옵니다.
네.
아, 이 팬이 여기도 들어가 있네요.
예, 팬도 여기 들어가 있고 뒤에도 들어가 있고.
양쪽에 팬이 여러분 이게 안 보이긴 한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야, 이거는 딱 안에 그거 해놔야지.
맥주 넣을 수 있게 <laughs> 냉장고로 쓸 수 있게. 아니, 텅텅 비고만. <laughs> 야, 여러분 진짜 시원합니다.
예.
근데 손 넣어보시면 야, 진짜 차갑네요. 이 케이스가 발열이 엄청나게 뭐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좀 잘 잡아줄 거라 생각했는데 내가 보기엔 발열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엄청나게 시원한 케이스라 보시면 돼요.
네.
전면 아까 여러분 보셨다시피 이런 식으로 마크가 달려있죠. 이제 이게 딥쿨 마크죠.
예.
딥쿨 마크인데,
이거는 지금 원래 좀 한번 90도로 더 꺾어야 되는데 이제 편의상 보여드리기 편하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좀 위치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 이제 돌아갔습니다. 야, 이 딥쿨 마크가 여러분 딱 그거 트랜스포머 마크처럼 <laughs> 보이긴 한데, 컨셉에 맞게 아주 잘 나온 케이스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상세하게 한번 안에 알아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번에 이제 PC 사랑 이제 잡지인가요, 그게?
네, 스마트 PC 사랑 2호로.
저게 이제 몬스타기어 제품이 실렸다고 합니다. 한번 보기로 하죠.
네. 여기 PC 사랑 2호로에 27페이지에 보시면은 몬스타기어 이제 닌자 87 XD 아크릴이죠. 예.
아크릴 키보드.
아크릴 키보드 신제품 출시가 돼서 이거 지금 기사가 실렸고요. 이제 2페이지 더 넘기다 보면은 예, 34페이지에 보시면은 또 닌자 87 아크 XD PC 사랑에 있는 이제 편집하시는 분이 또 직접 사용해 보시고 내용이 어떻다 어떻다 해가지고 좀 글을 좀 간략하게 적어 주셨습니다. 네.
아크릴 키보드입니다, 여러분.
네.
궁금하신 분은 제가 한 리뷰도 있으니까 그것도 참조해 보시면 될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이번 무료 나눔 경품은 이제 몬스터기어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슬리빙 케이블입니다.
<laughs> 네.
아까 요 안에 들어간 건 똑같은 제품이죠?
네. 네, 똑같은 케이블인데 이게 조금 기존 케이블하고 조금 바뀌었어요. 어떤 부분이 바뀌었냐면은 이제 그래픽 카드가 좀 고사양 그래픽 카드 같은 경우에는 8핀이 3개 달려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두 개, 두 개씩? 예. 아, 세 개짜리도 있어요?
예, 3개짜리가 있어요. 3개짜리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희가 원래라면은 이제 8핀을 이제 6 플러스 2핀이죠. 총 2개로 제공이 됐는데 이제 이거를 이제 4핀짜리를 없애버리고, 예, 4핀짜리를 없애버리고 이제 6 플러스 2핀을 총 3개로 해가지고 출시를 했습니다.
예, 예. 세 개 달리는 그래픽 카드가 뭐 있죠, 근데?
보통 갤럭시 호프 제품들.
아, 2080 Ti도 근데 두 개 아닌가? 근데 모델마다 다른가 봐요.
근데 이제 예전 그래픽 카드도 있고, 예, 모델마다 또 다른 부분도 있으니까 또 3개 찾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6 플러스 2핀이 3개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메인보드에 꼽는 겁니다.
예, 메인보드.
메인보드.
이게 여러분 아주 이제 내구성이 좋아가지고 이게 쑥쑥쑥 잘 쏘아져요.
24핀. 예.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케이블 길이가 국내에서는 제일 굵은 케이블을 좀 사용을 한 거라서 라인이 이뻐요.
<laughs>
빌드를 했을 때. 예. S 라인을.
이렇게 꼬았을 때 라인이 예쁘다 그 말입니다.
예. 네네네.
이게 여러분 진짜 원래 거 기본 거 쓰면 진짜 컴퓨터 없어 보이거든요. 검은 색깔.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 케이블을 저희가 이제 디시님 채널 한 분, 몬스타 PC 채널 한 분 해가지고 경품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추첨일날 추첨해서 두 명한테 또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PC로 디시님과 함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